이곳이 르비앙의 거실 전경입니다. 밝은 채광과 아트월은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 처리하였습니다. 이곳은 주부님들이 가장 관심이 높으신 주방입니다. 넓은 싱크대와 충분한 공간으로서 사용하기 무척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전자레인지와 밥솥을 놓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, 넓은 싱크대는 주부님들이 편리하게 마음껏 조리를 할 수 있게끔 기역자 형식으로 커다랗고 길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또한 식탁 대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밑을 수납 공간으로 처리하여 많은 물품들을 보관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곳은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지만 좁은 공간이 아닌 정말 넓고 쓸모있게 만들어진 다용도실입니다. 이곳은 안방인데요. 안방 전실이 마련되어 있고 또 용변 보는 곳과 샤워실이 따로 분리되어 있어서 생활의 편리함을 주고 있습니다. 화장대가 따로 필요 없고 전실에 마련된 화장대와 세면대 두루두루 잘 갖춰져 있는 르비앙입니다. 안방의 화장실인데요. 샤워실입니다. 샤워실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